수원회생법원 회생위원 출신 안양법무사 홍종기입니다. 개인 파산을 고려하시는 분들을 상담하면 거의 비슷하게 질문을 합니다. 개인 파산을 하면 통장 만들 수 있나요? 취업도 어렵나요? 그 외에도 개인 파산 관련해 궁금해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개인 파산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내용 네 가지를 중심으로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오해인지를 확인된 기준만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하시는 착각입니다. 개인 파산을 하면 통장 자체를 못 만든다. 이 말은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개인 파산을 신청했거나 이후에 면책 결정을 받았다고 해서 입출금 통장 개설 자체가 법으로 전면 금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여기서 반드시 구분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면책 결정 이후 일정 기간 동안은 면책 사실이 금융권의 공공정보로 공유되기 때문에 대출이나 신용카드처럼 신용을 전제로 하는 금융거래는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통장거래 자체가 법으로 막히는 것은 아니지만 신용거래는 제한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 가능 여부가 모든 은행에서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은행이나 상품별 내부 심사 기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된다거나 전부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은 둘 다 사실과 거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 착각입니다. 개인 파산하면 취업이 안 된다. 이 역시 일반화해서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서는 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정당한 사유 없이 취업을 제한하거나 해고하는 등 불이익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취지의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일반적인 민간 직장에서는 개인 파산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취업이나 근무가 일괄적으로 막히는 구조는 아닙니다. 다만 여기에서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예외가 있습니다. 일부 공공 분야나 일부 금융, 자격 관련 직종의 경우에는 개별 법령이나 내부 규정에서 파산 선고 후 복권 여부를 요건으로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정확합니다. 대부분의 직장은 문제되지 않지만 특정 직종은 반드시 개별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걸 확인하시지 않고 무조건 된다거나 무조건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은 전문가 입장에서도 매우 위험한 설명입니다. 세 번째는 가장 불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개인 파산하면 가족 통장이나 재산까지 같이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는 질문입니다.
원칙부터 말씀드리면 개인 파산과 면책의 효력은 채무자 본인에게만 미칩니다. 그래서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자동으로 채무 책임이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예외가 있습니다. 가족이 채무에 대해 보증을 선 경우 또는 재산 명의를 서로 섞어 사용했거나 파산 신청 이전에 재산 이전이 있었던 경우에는 가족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항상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가족이 자동으로 같이 책임지는 제도가 아니지만 보증이나 재산 문제가 얽혀 있다면 사전에 반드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을 빼고 가족은 전혀 상관없다고 단정해서 설명하는 것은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오래가는 착각입니다. 개인 파산을 하면 신용은 평생 끝이다. 이 역시 사실과는 다릅니다. 다만 이 부분은 기간이나 결과를 단정해서 말하면 안 되는 영역입니다. 면책 결정 이후에도 금융권 공공정보 등록 등으로 인해 일정 기간 동안은 금융거래에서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법원 안내 기준으로도 면책 사실이 공공정보로 등록되어 대출 등의 제한이 생길 수 있는 기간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영구적인 낙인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후 신용회복의 속도는 개인의 소득 상황이나 금융이용 이력, 그리고 금융기관의 내부 심사 기준에 따라 사람마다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정확한 표현은 이렇습니다. 당장은 불편할 수 있지만 평생 회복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 이 내용을 정리해보면 개인 파산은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제도도 아니고 가족까지 자동으로 피해를 주는 제도도 아닙니다. 그래서 개인 파산은 인터넷 글 몇 개만 보고 결정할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상황을 기준으로 정확히 점검해야 하는 절차라고 보셔야 합니다. 저는 법원에서 이십팔 년간 근무했고 수원회생법원 회생위원으로서 개인회생 사건을 직접 심사해온 경험이 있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저희 사무소에서는 된다 안 된다를 단정하기보다는 어디까지 가능한지 그리고 무엇을 특히 조심해야 하는지를 기준으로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